2024년 4월 17일 수요말씀 속편. 예언과 약속은 때가 와서 시대가 행한 대로 이룬 것이다. 성경 역사에서나 지금이나 하나님, 성령, 주가 실제 대하시며 이루신 대로 그 이루어진 것을 보고 대하는 것입니다. 대선지자 이사야는 구약 때 예언하기를 그때 하나님이 불의 옹이 되어 불과 칼을 가지고 심판하러 오신다 하였고, 또 대선지자 다니엘은 인자는 하늘구름을 타고 오신다 하고 예언하였습니다. 정말 황홀하게 신비하게 하늘이 뒤집어지는 예언을 하였습니다. 이 약속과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 실상을 확실하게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그 예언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하늘 구름을 타고 오지 않고 땅에서 예수님과 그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타고 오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불의 옹이 되어 불과 칼을 가지고 심판하러 온다고 하셨는데 실제로는 하나님이 눈에 보이게 그같이 오지 않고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체시라 안 보이면서 예수님을 통해 불같은 말씀을 가지고 칼 같은 말씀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 말이 불같지 않냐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3장 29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내가 불을 던지러 왔다 했는데 예수님이 실제 불을 던지고 다닌 일은 그 일생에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말씀의 불을 던졌던 것입니다. 이같이 이루어진 대로 보고 판단하고 옛날 예언은 이같이 이루어졌다고 시인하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언은 어떻게 하였든지 이루어진 대로 보고 따라야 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기다린 자들은 안 이루어졌다. 하나님이 안 오셨다. 메시아가 안 왔다 합니다. 율법의 예언과 약속을 믿고 사는 구약인들은 예언대로 똑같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안 믿고 구약 예언의 문자 그대로 온다고 믿으면서 지금까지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도 예수님도 짐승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1000년이 가도 계속 애타게 하나님이 오기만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통곡의 벽에 얼굴을 문대며 왜 이리도 하나님이 안 오시냐고 애타게 기다립니다. 이미 하나님이 구약 4000년이 끝나는 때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년이 되니 1초도 어기지 않고 영으로 오셨고 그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같이 구약에서 메시아에 대해 예언한 것은 때가 됐을 때 예언과 똑같이 안 이루어져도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2000년 동안 신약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또 신약 때도 예수님이 다시 온다고 예수님도 말씀하시고 제자들도 말했습니다. 하늘구름을 타고 온다고 하였고 예수님이 다시 올 때는 징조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늘의 해가 빛을 내지 못하고 달이 핏빛처럼 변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각처에 지진이 일어나고 하늘의 보좌가 흔들린다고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에서 30절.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요한계시록 6장 12절에서 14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청담같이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선 과실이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기우매.
또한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뜨거운 불에 체질이 녹는다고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루터 후 400년이 끝나고 신약 역사 2000년이 되는 때를 모두 신약의 끝으로 봅니다. 그런데 신약에 예언하고 약속한 것, 즉 해가 빛을 잃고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의 보좌가 흔들리고 하늘이 말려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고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는 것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진들이 각 나라에 많이 일어났습니다. 예언한 것이 어떻게 예언되었든지 때가 와서 이루어진 대로 봐야 됩니다. 성경의 예언을 풀지 못하면 이루어져도 모릅니다. 구름 타고 온다는 것도 비유를 풀어야 합니다. 어느 시대든지 시대 구원자가 오면 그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주니 백성들이 따릅니다. 그 사람들이 인구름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가 오면 그가 말씀을 전했을 때 깨닫고 그를 구원주로 알고 죄악의 물에 떠내려가다가 구원받고 나와서 따르는 자들이 구름입니다. 별들이 떨어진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서 아브라함 자손이 별들이라고 하였습니다. 고로 구시대 사람들이 별 같은 자들입니다. 그들이 새 시대가 왔는데도 따르지 못하면 구시대에서 빛을 잃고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해가 빛을 잃는다는 것은 구시대의 해 같은 지도자가 새 시대가 오면 빛을 잃는다는 말씀입니다. 혹은 구시대의 모든 지도자가 빛을 잃는다는 말입니다. 달이 피같이 된다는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달은 증거자입니다. 이는 구시대 증거자들이 새 시대가 오니 빛을 잃고 변한다 함입니다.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진다는 것은 새 시대 말씀을 듣고 모두 저마다 심령이 녹아지고 의문이 풀린다는 말씀입니다. 주가 와서 풀어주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말려서 떠나가고 새하늘이 된다는 말은 신약 역사가 끝났으니 말리고 새 시대 천년 역사 시대가 펼쳐져 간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모세가 나 같은 자가 온다 라고 했는데 모세는 영만 오고 실상 다른 자인 예수님이 왔습니다. 예수님도 모세가 말한 자는 나 예수를 두고 말한 것이라고 확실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구약인들은 모세 같은 자가 온다고 해서 궁금하게 여기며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모세가 형제 가운데서 자기 같은 자가 온다고 한 것은 나 예수를 두고 말한 것이다 하고 가르쳐 줬어도 미련하게 믿지 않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구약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온다고 했는데 엘리야는 영만 오고 실상 다른 자인 세례 요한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온다는 엘리야는 세례 요한이다 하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믿고 따르는 자들만 시대가 갈수록 더 확실히 알고 따릅니다. 현실에 되어진 사실로 모든 과거의 약속과 예언은 풀고 따라가야 합니다. 과거에 어떤 예언을 하고 그 지역에 어떤 전설이 있다 해도 이루어진 대로 보고 판단하고 분별해야 됩니다. 그 상황이 결과입니다. 결과에 실제 이루어진 그대로 깨닫고 판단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이와 같이 역사가 이루어져 끝났고 예언의 말씀들이 이와 같이 되었습니다. 이를 알고 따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근거 위주입니다. 근거가 없으면 아니고 근거가 있으면 이룬 것입니다. 이미 이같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도 뜻을 펴시고 이 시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셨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가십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시대를 기다리는 자들이 보기는 보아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이는 자기 생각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깨닫고 따라 행하는 자들이 육신 일생, 영은 영원히 복이 있는 자들입니다. 같은 세상에 태어나서 육도 영도 잘 되기를 애타게 기다리며 사는 자들이 약속한 예언만 그대로 믿고 소망을 이루려 하늘만 쳐다봅니다.
6,000년 동안 시대마다 하나님이 땅에 사람을 보내어 모두 이루셨습니다. 이 시대에는 누가 이 시대에 온다는 그 약속을 이루겠습니까? 그 시대에 그때에 약속한 자를 하나님이 보내시고 그를 중심하여 역사를 펴가십니다. 마지막으로 잠언을 전해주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원인에서 결과가 온다. 원인 때문에 결과가 왔다. 원인은 문제라면 결과는 답이다. 원인과 대가다. 원인 때문에 화복의 대가가 일어났다. 원인 때문에 좋게 혹은 나쁘게 결과가 일어났다. 원인이 없으면 그 같은 결과가 아예 없다. 원인을 자세히 파악해야 결과를 알 수 있다. 원인을 자세하게 파악하면 원인이 문제다. 문제를 풀면 결과인 답은 잘 된다. 원인에서 결과가 온다. 그렇게 하였으니 그같이 일이 온 것이다. 행한 대로 꿈도 꾸어진다. 결과를 보고서 원인을 알게 된다. 원인은 어떻게 되는 것이었든지 결과에 되어진 대로 판단한다. 마치 꿈이야 어떻게 꾸었든지 생시에 된 대로 볼 수밖에 없는 것과 같다.